뭐 잡으러 가야 되나?
라도발킨? <laughs> 이 새끼도 굴러다니는 새끼.
나 쟤네 설레다.
<laughs> 안자냐프 잡든가.
얘 거는 왜 이렇게
어우 기모띠.
레어 7단계 수렵핀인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낮지?
비주얼 마주 안 된다. 나
회심률도 높은 것도 아니고.
素晴らしい。
<clears throat> 아, 수룡종 사냥, 포획, 아룡종, 비룡종 포획, 고룡종 토벌. 아이씨, 고룡? 아니면 안자냐프 잡으러 가서 탐색마냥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면서 조사 포인트 버는 것도 있어.
그래도 되고. 아, 이거 이 명등용의 유각이 필요하네. 이 용종하고.
제노지바?
음,
제노지바 잡을래?
相棒。
아니, 꺼져.
개새끼.
오자마자 잡는 거 아니면 꺼져. 온 피곤해 이미.
제노지바 지금 바로 가면 잡는 걸걸?
아니, 내가 지금 피곤하다고 씹새끼야.
이제 이 타이밍에 정글 갱을 쳐야 돼.
그거 잡다가 잘 거야.
<laughs> 미친놈.
와드 바꿔 와.
5시밖에 안 됐구만, 씨.
아, 집에 갈까? 아니, 씨발, 포르는 다 똑같이 생겼어. 예명할 거.
어? 뭐가?
포름이 생긴 게 다 비슷비슷해, 씨발.
<laughs> 좋았어. 건랜스를 최종 테크로 만든다. 개신남. 건랜스, 건랜스.
아, 명령에 보호 있어야 되는데.
아, 불실 반응 속도 뭡니까?
아, 유니언 광석 계속 들어가. 아.
아, 씨, 들어올 줄 몰랐지. 아.
<clears throat>
882가 최고네, 데미지가.
포격수가 건랜스도 적용이 되나? 건랜스 포격수. 포수주. 아씨, 안 올라가네.
응?
포술주가 필요해. 포수주가 있는데 포술주가 건랜스 데미지야.
포술주?
에이, 아깝구만. 화염주는? 건랜스 화염주?
아, 씨발. 불실 쿨이었지?
건랜스는 맹활용 것도 좀 간지가 나긴 한다.
건랜스 화염주는 적용이 안 되나 본데?
맹활용
언급 자체가 없네.
아, 콩깎아.
맹활용, 청활용.
건랜스 무기 괜찮아. 방패도 개간지야.
어.
궁지주. 아니야, 나중에 더 좋은 게 나오겠지. 에휴.
건랜스 데미지 너무 낮아, 씨발. 아,
데미지 제일 센 건 차지X요.
해머던데?
해머인가?
데미지, 해머가 제일 세던데? 씨발, 존나 세, 1000 넘어간다니까?
내 해머 쪽은 안 봐서.
아, 캔 안 나와.
음.
미쳤다.
자, 그러면 난 이걸 들고 사냥을 가겠다.
그러네. 거의 근 1000이네. 차액이 얼마지?
두 마리만 더 잡자.
뭐? 뭘 잡자고?
두 마리만 더 잡고 씨 갈래.
<laughs> 현상금만 하고?
응?
뭘로 두 마리 잡게?
다른 거 잡자. 아, 어허허, 뭘 잡을까.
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아, 씨발, 답이 없는데.
씨, 존나 널어놨네 이거.
불실 써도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
리오레이아 잡을래?
훔쳐가고 싶다. 리오레이야?
리오레이아. 어.
거리를 계속 둬야겠다.
마음대로 해. 앵화룡도 괜찮고 창화룡도 괜찮고.
저 새끼 뭐하냐?
相棒。
일단 리오레이아 잡아보고, 그 다음에 앵화룡 잡으러 가자.
라인 당겨.
구름까까. 중앙 캠프, 북동 캠프로 갈 거야?
리오레이아는 무조건 남서야. 얘는 기절 용속성 기절 속성이네.
구름까까.